건강정보 사수를 위한 VJ 매거진의 종횡무진. 오늘은 다방면에서 쓸 수 있는 건강한 물에 대해 알아보자. 가정에서 여성분들도 쉽게 활용할 수 있다는 물을 이곳에서 볼 수 있다는데, 벗은 외투에 분무기로 뭔가 고루 뿌리시는 여성분. 뭐지? 니트 재질의 옷 같은데 물을 뿌려도 되나? 잠시만요. 옷에는 보통 탈취제를 뿌리지 않나요?
아, 저희는요, 탈취제 대신 이온수물을 사용하고 있어요. 냄새 제거도 되고요. 오염물질도 다 제거가 되거든요.
이온 음료에 비해서 좀 생소한 감이 있는 이온수. 어떻게 쓰는지 더 자세하게 살펴볼까? 찌든 때로 가득한 가스레인지 위에도 분무기에 담긴 이온수를 쓰시는데, 뿌리고 한번 쓱 닦아주니 오랍쇼? 마치 세제를 쓴 것처럼 찌든 때가 자취를 감췄다. 보고도 믿기지 않은 세정력의 비밀은 바로 수돗물을 음이온 성분이 함유된 이온수로 만들어주는 장치에 있다는데, 이 이온수는 멸균력은 물론 부드러움까지 갖추게 되어 애완동물 목욕까지 세제 필요 없이 한 번에 해결하신다고.
강아지도 샴푸를 사용하지 않아요?
아, 네. 이온수를 사용 후부터 냄새도 나지 않고 털도 부드러워졌어요.
어머나, 정말 샤방샤방 청순하게 변신한 강아지. 부분 부분 깊숙이 침투하는 음이온 성분이 뽀송뽀송한 보습 기능까지 갖추었기 때문이라고. 이 이온수기의 탄생 비결은 따로 있었으니, 미국 식약청과 한국수자원공사의 인증까지 마친 것은 건강한 대한민국의 아이디어 덕분. 몸을 씻을 때나 청소할 때 쓰는 것은 기본, 응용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쓰일 수 있다는데, 이 이온수는 어떤 원리로 만들어지는지 이분께 한번 여쭤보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좋은 물을 만드는 특별한 아이템이 있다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일반 수돗물을 이온화시켜서 건강이나 미용이나 일상생활에 좋은 이온수를 만드는 제품이 있습니다.
평범한 샤워헤드처럼 보이지만 바로 이 속에 특별한 장치가 내장되어 있다는데, 바로 전기화학 에너지 원리로 개발된 이온화 장치.
아까 물을 이온화시킨다고 하셨는데 이온화된 물은 우리 생활에 어떤 도움이 돼요?
네, 이온화된 물은 샤워, 청소, 설거지, 세탁, 악취 제거까지 소독제나 세제를 거의 사용하지 않아도 깨끗하게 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이유로는 음이온이 다량 방출이 되고 멸균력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욕실은 물론 주방, 세탁, 원예용 등으로 나와 있어 세정과 멸균은 물론 아토피 개선에도 널리 쓰이고 있다고.
이온수기를 사용하는 분들이 어떤 말씀을 주로 하나요?
네, 일단 집안일이 간편해지면서 가사 도우미를 든 듯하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요. 아기가 있는 집에서는 젖병 소독도 이 이온수기로 해결하고 계십니다. 또 건성 피부나 아토피, 여드름에도 단단히 한몫을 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필터 교환이나 소모품 없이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이들 좋아하십니다.
혁신적인 기술로 건강은 물론 친환경까지 생각한 이온수기. 인체의 몸이 좋아지는 음이온 성분을 이렇게 쉽게 접할 수 있으니 정말 신개념 건강 정보라고 할 수 있겠다.